안녕하세요. 데이터와 금융을 연결하는 공간, 여러분의 투자 가이드 나스닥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BI 소프트웨어의 강자이자 비트코인 투자로 주목받고 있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회사가 어떻게 전통적인 IT 기업에서 비트코인 투자 선구자로 변모했는지, 그리고 2025년까지의 전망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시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1989년 설립된 미국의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강력한 도구를 제공해 전 세계 기업들이 데이터를 활용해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마이클 세일러 CEO가 이끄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2020년부터 비트코인 투자 전략을 도입하면서 글로벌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이 회사는 약 38만 6,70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상장 기업 중 가장 많은 보유량인데요. 비트코인은 이들의 사업 전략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간주하며 법정화폐 인플레이션 리스크에 대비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은 리스크도 동반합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면 회사의 자산 가치는 손실을 기록해야 하고 이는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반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 회사는 막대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미래는 어떨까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살펴보겠습니다. 1. 긍정적 전망. 애널리스트 번스타인은 비트코인의 강세장이 지속될 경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가가 2025년 말 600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벤치마크 또한 주가 목표를 650달러로 상향 조정하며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2. 부정적 우려. 하지만 대규모 주식 발행 계획으로 기존 주주들의 지분이 희석될 가능성이 있고 암호화폐 규제가 강화되면 회사의 전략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투자와 기존 BI 사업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높은 변동성과 규제 리스크를 동반한 기업입니다. 투자 전 확인할 사항. 1. 비트코인 시장의 향후 전망. 2. 회사의 주식 발행 및 부채 구조. 3. BI 소프트웨어 부문의 성장 가능성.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은 이 회사의 비트코인 전략이 성공할 것이라고 보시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로 입장하시면 됩니다.